나 아까 틴트 이렇게 이렇게 섞은 거 어디 갔지? 나의 반반 믹스 폭탄 틴트? 내 틴트 못 봤니? 혹시 제 틴트 못 보셨어요? 어디로 갔지? 내 옷이 아까 여기 뭐 떨어뜨렸나? 나의 틴트, 틴트. 응? 틴트가 어디로 갔지? 없는데. 응. 틴트가 어디로 갔지? 응? 이상하다. 어, 마치 막 그런 기분 있잖아. 여보세요? 잠깐만, 내 휴대폰이 어딘지 모르겠거든? 잠깐만. 휴대폰 어딨지? 아, 휴대폰. 아, 나 휴대폰 못 찾아서 잠깐만 있어봐. 휴대폰 좀 찾으러 갈게. 그런 것처럼 분명히 어딘가에 있을 텐데? 내 어디 뭐, 어디다 넣었나? 허허, 거참 신기한 일이로세. 여기다 넣었나? 아닌데. 여기다 넣었나? 신통방통하네. 아까 분명히 내가 틴트를 바르고 내려놨는데 내가 아까 전에 여기 떨어뜨리지 않았나요? 틴트를? 아닌가? 이상하네. 아, 내 믹스 틴트 어디 갔어? 이상하다. 갈 데가 없는데. 컴퓨터 위에 없어. 근데 이 주황색 틴트는 있고요. 어? 여러분 보세요. 내 틴트가, 어? 내 틴트가 이렇게 돼 있었어. 이렇게 되어 있어서 나는 물의 굴절 때문에 <laughs> 여기서 봤는데 분명히 보이지 않았거든요. 틴트가 물의 굴절 때문에 보이지 않았던 거야. 그래서 아무리 찾아도 없었던 거지. 물점만 있는 줄 알았거든. 그래서 뭔가 어? 나는 저 옆에 틴트가 하나 더 있었어요. 주황색. 그래서 나는 이게 물에 비쳐가지고 약간 이렇게 보이는 줄 알았거든. 근데 이렇게 보이, 이렇게 보인 것도 아니고 약간 이상하게 보였어. 막 약간 이, 이런 식으로. 그래서 나는 <laughs> 틴트를 못 찾고 있었네. 멍충이 같이. 어쨌든 찾아서 다행이다. 나의 찝찝함이 사라졌어. 죄송합니다.